그 뒤에만 해볼게요. 잠깐만, 이게 좀 잘못 얘기하면 힘을 많이 줄 수도 있는데 힘을 주라는 얘기는 아닌데 사실 힘이 들어가요. 자연스럽게 들어가는데 딱 그 밸런스를 맞추는 건데 조금만 맞추면 되는데 왜냐면 너무 열려있는 게 좋아가지고 그런 거거든.
네.
아, 거기 하고 넘어갈까요? 이런 느낌이란 말이지. 이게 좀만 닫으면 되는데 오히려 뚜껑을 닫아야 돼.
네.
아까 딴 친구들은 뚜껑을 열어야 되는 친구도 있었고 굴려야 되는 친구도 있는데 지금 뚜껑을 닫아야 돼.
네.
고음이 뒤에 멈춰 있어. 그 사실 그 전부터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아니고 이게 앞으로 이렇게 모아볼래. 예. 입을 훨씬 열고 열어봐요. 아예 그냥. 저 F만 해볼래요? 전형적인 콜로라투라 입이 맞아요. 콜로라투라 입이 옆으로 가는 거거든. 옆으로 가는 게 사실 맞는데 거기서 옆으로 가면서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. 지금 덜 떨어진단 말이지. 옆으로 가는 거거든. 옆으로 가는 게 사실 맞는데 거기서 옆으로 가면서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. 지금 덜 떨어진단 말이지.